사도행전 14장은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는 이고니온에서의 선교 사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절부터 18절까지는 이고니온에서 쫓겨나서 도망해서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가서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루스드라와 더베 가서 선교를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그래서 안디옥에서의 선교 보고 이런 내용까지 이렇게 세 부분으로 사도행전을 나눠서 부분씩 구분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먼저 1절부터 7절은 이고니온 선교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앞에 13장에서 사도 바울의 제1자 선교 여행 중에 구브로 섬에서의 선교와 그 다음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선교를 중심으로 우리가 봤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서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안디옥까지 돌아오는 그 여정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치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저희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시니 그 성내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쫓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쫓는 자도 있는지라. 자, 그래서 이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정말 그 온 성 사람이 모여들 정도로 정말 그들에게 처음 듣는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그 반감을 품은 유대인들이 방해, 훼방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이고니온에 오게 된 것이죠. 이고니온에 와가지고는 또 어떻게 선교하는가? 우리 바울 선교에 아주 가서 공통점이 아주 그 패턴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처음은 뭐냐면 어느 지역에 가든지 유대인의 회당이 있으면 회당에 먼저 들어갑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전해요. 그래서 그 가운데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제자를 만들고 하는 이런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이고니온 지역은 여기 있는 이 성의 가장 큰 성도고, 그래서 거기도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두 사도가 이고니온에 있는 유대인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거는 두 사도라고 그랬습니다. 이 두 사도는 누굴까요? 예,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람을 그전에 그냥 사도가 아니었죠. 그냥 두 바울과 바나바, 사울과 바나바와 사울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 비시디 안디옥을 지나서부터 이들이 두 사도라고 이렇게 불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직접 훈련을 받은 12 사도가 있고, 여기서 말하는 이 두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과 또 함께 같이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로서, 이 사도란 말이 아파스톨라스라는 단어, 이 단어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특별히 제자들 중에서 이렇게 보냄을 받은 이 바나바, 바울 이 사람들을 사도라고 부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다고 그랬어요. 자, 그렇게 말씀을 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유대 사람과 헬라 사람들 많은 무리가, 허다한 많은 무리가 믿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가 전하지 않아서 그렇죠. 그 사람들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열린 사람은 어디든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고니온까지 그들이 와가지고 말씀을 전하니까 그 가운데 허다한 많은 무리 사람들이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디옥에서와 같이 여기도 그걸 바울과 바나바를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꼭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로 이 이방인들, 헬라의 많은 무리들, 이 사람들 대부분이 그 외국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 지역 헬라의 사람들 타미족이죠. 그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악감을 품게 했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봐야 할 단어 어떤 단어냐면, 이들이 악감을 품게 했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서 악감을 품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마음을 선동하여.
그러니까 이 악한 마귀와 이 세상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마음이 변하게 만들고 마음에 선동질하고 부채질하고 불길질을 해가지고 그 마음이 요동치게 만드는 이것이 마귀의 전법이거든요. 마음을 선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마음을 그 사람을 변하게 만들려면 그 사람의 마음을 공격하는 거거든요. 가룟 유다도 그랬은 거예요. 가룟 유다가 왜 예수를 팔게 됐는가? 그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집어넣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가룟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음에 그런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이 유대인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시켰단 말이에요. 선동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마음이 악감을 품게 했다는 이렇게 얘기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에도 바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믿음도 마음이거든요. 마음을 우리가 잡아야 돼요. 마음을 굳게 해야 돼요. 마음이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들 가운데 이렇게 악감을 푼 자도 있었지만은 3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두 사도가 오랫동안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했다. 얼마나 오랜 기간인지 알 수 없지만은 한 주, 두 주 이게 아니라 그 이고니온에서 오랫동안 그들과 주를 힘입어 담대히 그들에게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그들이 허단 무리가 믿었다 했지만은 믿었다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을 오랫동안 있으면서 주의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쳤다, 양육했다, 제자로 훈련시켰다 하는 얘기예요. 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3절에 보면 주께서 저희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사 은혜의 말씀을 증거했다. 그러니까 이 오랫동안 있으면서 그들에게 그들을 양육하고 훈련시켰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표적과 기사를 또 행하게 해주시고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그냥 말이 아니라 능력의 말씀을 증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 사람들이 믿음을 갖게 되고 양육받고 훈련받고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그들이 제자로 든든히 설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좋은 일이 있음에도 항상 나쁜 일이 있죠. 그래서 그 지역에, 이고니온 지역의 사람들이 두 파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 선동하는 유대인을, 반감을 품은 유대인을 쫓는 사람도 있고 두 사도를 쫓는 사람도 있게 됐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갖게 하시고, 믿음을 받은 자는 또 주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받고 훈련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보고, 또 악한 영들은 그들의 마음을 흔들어서 반감을 갖게 하시고 갖게 하고 또 대적자를 만드는 이 악한 마귀는 이렇게 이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마음을 굳건하게 지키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역은 이렇습니다. 5절부터 7절까지 여기가 이제 이고니온의 사역의 두 번째인데 이거 같이 읽겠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원들이 두 사도를 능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저희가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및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그러니까 이 이고니온에서 두 파로 나눴다고 그랬잖아요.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그 반대하는 사람 쪽에 붙어있는 이방인들, 유대인들, 또 관원들, 이 사람들이 이 두 사도를, 바울과 바나바를 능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고 공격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고니온에서 도망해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또 그 근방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한 100km, 그 다음에 이고니온에서 또 한 40km 떨어져 있는 루스드라, 루스드라에서 또 30km 떨어져 있는 더베, 이렇게 계속 그들의 반대하는 사람들의 말로 말미암아 이렇게 피해가서 이렇게 계속 이런 공격과 위협에도 담대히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바나바의 그 사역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이 14장을 통해서 보면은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의 그 여정을 한번 다시 우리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떠난 데는 어디냐? 바로 수리아의 안디옥입니다. 여기는 안디옥 교회가 시작되는 것이고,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가 바로 바나바와 바울이었죠.
여기서 그들이 성령의 인도함으로 그 바나바와 사울을 여기서 선교사로 파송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안디옥을 출발해 가지고 이제 배를 타고 가려니까 항구로 나와야 됩니다. 그게 실루기아예요. 그 다음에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섬에 도착했는데 그 섬이 구브로 섬입니다. 이 구브로 섬의 동쪽 끝에는 살라미가 있어요. 거기서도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고, 그 다음에 바보로 가가지고 여기는 총독이 있는 곳이고, 여기서 엘루마 박수를 만나가지고 그 방해에도 그를 소경이 되게 하는 이적을 행함으로 그 총독이 믿게 되죠. 여기서 그래서 다시 배를 타고 밤빌리아 버가라는 곳에 항구에 도착을 해가지고 버가에서 육로를 통해서 그 산맥이 있는데 그 산맥을 넘어가지고 안디옥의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 안디옥에서 그 2주 동안의 말씀을 전할 때 온 성이 다 모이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고, 그러나 반대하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피신을 하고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에 티크를 떨어버리고 그들이 간 것이 이고니온이에요. 그래서 이고니온에서도 마찬가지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지만은 그들이 반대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그들이 막 돌로 쳐서 죽이려고 그러고 그렇게 함으로 그들이 간 데가 그 이고니온의 좀 아래쪽에 있는 루스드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한 40km 떨어져 있습니다. 이고니온부터. 그래서 루스드라에서 말씀을 전하고 또 거기서 남동쪽으로 가면 더베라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는 어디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디모데의 고향이에요. 여기서 더베에서 디모데를 만나고 디모데가 바로 바울을 쫓는 제자, 그렇게 되는 역사가 이런 것이 더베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까지 선교했다가 다시 오던 길을 되돌아 가지고 수리아 안디옥 파송한 교회까지 돌아오는 사역이 1차 선교 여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5절부터 7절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말한 것들 중에서도 이들이 이고니온에서의 그 따르는 많은 사람이 예수 믿고 따르긴 했지만 반대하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막 돌로 치료하고 능욕하고 이러는 거로 말미암아 바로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가서 거기 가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이 축복에 전하는 귀한 일인데도 항상 거기에는 핍박과 어려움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무슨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근데 이렇게 악한 영에 붙잡힌 이런 사람들이 그를 핍박하고 죽이려 하고 이럴 때에도 좌절치 않고 이 바울과 바나바 이렇게 주의 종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핍박과 어려움에도 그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나 좋은 세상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잘 전하지 않는 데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복음을 정말 잘 전하는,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상을 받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귀한 우리 모든 교회와 모든 주의 종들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